불판이 맛을 바꾼다. 불판연구소입니다. 맛은 고기에서 시작되지만 완성은 불판이 합니다. 이 말 아시죠? 그냥 멋있으라고 한 건 아닙니다. 같은 고기라도 어떤 불판에 굽느냐에 따라 맛이 전혀 달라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고기를 만들기 위한 불판의 삼 대 조건, 그리고 직접 테스트해야 하는 이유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열 전도율이 좋아야 됩니다. 불판을 보시면은 얇은 불판도 있고 두꺼운 불판이 있는데 자, 무조건 두꺼운 불판을 사용해야 됩니다. 겉바속촉은 불판이 만들어가는 거 아시죠? 주물 불판처럼 열이 고르게 전달되는 불판을 써야 익는 속도도 일정하고 육즙은 그대로 촉촉하게 남아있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코팅이 좋아야 됩니다. 코팅이 벗겨지거나 코팅이 안 좋은 걸 쓰시면은 아무래도 고기가 빨리 눌러붙고 고기가 타거나 고기가 퍽퍽해집니다. 그리고 고기를 구울 때 고기가 잘 떨어져야 손님들도 만족합니다. 잘 구워지는 고기는 불판 코팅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항상 불판 코팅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기름이 잘 빠져야 됩니다. 기름이 잘 안 빠지면 손님상에서 기름이 튀거나 손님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기름이 최적으로 잘 빠질 수 있는 불판을 찾으셔야 됩니다. 너무 안 빠지면은 연기가 나거나 기름이 탈 수 있습니다. 기름이 잘 빠지는 구조, 그게 불판 설계의 핵심 내용입니다. 그리고 불판을 선택하실 때는 무조건 샘플 불판을 테스트 해 보셔야 됩니다. 직접 고기에 구워 보셔야 고기가 잘 굽히고 고기가 눌러붙는지 또 기름이 잘 빠지는지 그리고 매장에 이 불판이 맞는지 충분히 테스트 해 주셔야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고 수백만 원의 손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의 맛은 살리는 것은 고기보다 불판입니다. 불판 하나로 맛집이 될 수 있고 불, 불판 하나로 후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불판이 걱정되신다면 고정 댓글에 연락처로 문의해 주세요. 불판 상태 점검, 샘플 테스트, 추천까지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맛을 완성하는 불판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